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커플팰리스 시청률 견인을 이끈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야!
야,
일회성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고정. 예, 엠씨들이죠.
바, 반고죠, 반고.
예, 반고, 반고.
예.
짤들이 지금 막 휘어잡았어.
네. 바이럴이 엄청 잘 타고 있습니다.
그니까요.
네.
그 여성분들이 특히 반응이 장난이 아닌데요.
음.
저보고 도대체 현커가 누구냐?
아, 현커. 진짜 리얼 커플, 현실 커플.
예. 예, 리얼 커플이 누구냐라고 하는데 그건 저도 몰라요.
네. 아, 어떻게 알아요.
네. 그래서 빨리 이거를 지금 다음 화를 계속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팰리스 위크 첫 번째 퇴소자가 발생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웠어요.
너무 아쉬웠어요. 제가 이 참가자분 진짜 너무 응원드렸었는데 바로 여자 십이 번 이화린님.
그니까요. 안녕히 계세요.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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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문 씨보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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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지역을 말씀하신 거죠? 예, 예. 사람 이름이 아니고.
예, 연예인 강남이 아니라 그분도 결혼하셨어요.
예, 예, 예. 아, 그쵸, 그쵸. 예, 알죠, 알죠.
아시잖아요. 이, 이상화 씨랑 지금 행복하게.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강남 홍보대사급으로 강남을 정말 사랑하는 강남역 화린 씨였는데요.
네. 음. 네네.
결국 현실의 벽을 넘지 못하고 퇴소하게 되었어요.
네. 아, 너무 아쉽네요.
아, 너무 아쉽죠.
네. 분명히 결혼한다.
맞아.
뭐, 실패 간다.
네, 시아트 간다 그때 얘기를 했었는데.
아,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한치 앞을 예상할 수가 없는 프로그램 커플 팰리스입니다.
네. 네. 그니까 커플 팰리스입니다.
네네. 저희도 다음 화를 같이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물도 필요하죠.
아, 예물. 예물 보러 가는 게 예물인가 봐요.
아, 예물.
눈이 아플 정도로 반짝반짝 빛나. 알이 다들 크네.
아,
와, 다이아다, 다이아.
좋아하신다. 예.
네.
공통적인 거는 우리 남성분들은 계속해서 입술을 예, 침을 적시시고 여성분들은 입술에 입맛을 다시시고 예, 그렇게 계시네요.
음. 네. <laughs> 예. 그쵸. 침이 흘리죠. 네.
네네네.
야, 일 캐럿.
어메.
어머, 대박.
어, 좋아요. 엄청 좋아하죠. 와, 근데 저렇게 표정이 나오나? 반짝거리네.
이게 똑같은 디자인의 일 캐럿 반지예요.
반짝반짝하다.
그래서 가격대가 한 천이백에서 천오백만 원.
천이백, 천오백.
와.
예, 예.
사실 저도 다이아 받았어요.
어, 진짜요?
네, 네.
결혼하실 때? 네.
좋긴 해요.
아.
제가 일 캐럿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게 보통 뭐 삼 부, 오 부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나요?
점오도 파나요? 어, 맞아요, 맞아요. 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그 오 부짜리.
오부, 그럼 엄청 큰 거네요.
엄청 커요. 음.
그러면은, 한, 한 아이키 씨 얼굴만 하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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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내 코딱지 정도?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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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생각보다 저거 신혼 초반에만 끼고 많이 안 끼고 다녀요.
예, 예. 어, 그, 이게, 아, 그죠. 불편하시죠?
예, 불편하고.
어, 제가 그렇게 얼마나 꼬셨는데요.
<laughs> 불편하다고.
불편하다고. 손, 손 씻다 갑자기 훅!
그니까.
천오백만 원짜리가 십오만 원짜리 되는 거잖아요.
그니까요. 그리고 저런 거 사탕 반지로도 나와요.
예, 예. 네네.
예, 알 큰 거.
그럼요. 예, 예.
이렇게 눈길을 집을 보러 가네.
어, 꼭 붙어 계시네? 어, 용산구. 용산구 비싸지 않나요?
어, 엄청 비싸죠.
현관 좋다.
너무 좋은데요?
몇 평이야? 어머머머.
아, 너무 좋다.
몇 평인 거야? 아니, view가.
와, 너무 높으니까 너무 좋다.
가정적인 아이들이랑 놀아주는 아빠 한다고 하셨으니까.
친구 같은 아빠.
네, 네.
어, 그렇게 하려면 나가서 놀아줘야지.
나가서 이제 눈사람 한 오 년 뒤에 만들고 계실 거 생각하시면.
힘들게 만들어줘야지.
아, 눈사람 진짜 잘 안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그때 손 자를 뻔했어요.
어.
네.
주방부터 한번 볼까요?
오빠 주방 그냥 합격이야.
네, 맞아요. 이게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음, 냉장고만 추가하면 되겠네요, 거의.
네, 맞아요. 냉장고.
혼수 내가 다 해올게.
이야, 자신감 있으시네요. 아, 근데 집을 해오라는 소리네요.
그러니까 혼수는 내가 해올게.
예, 예, 예.
네. 아, 이제 또 다른 집을 보러 가는 네.
네, 아파트를 보고 아, 이제 빌라를 보네요.
아까 같은 리액션은 안 나올 것 같아. 신발장.
아, 이게.
음, 솔직하시네요, 우리 미라 씨가.
반에 반이야.
근데 첫 집부터 너무 좋은 데를 봤어.
아, 집 크기도 이전 집보다는 더 작나 보죠.
네.
그러네.
네.
그냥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저는 첫 집이 투룸이었는데 제가 누울 자리만 있는 거 그 자체로 되게 행복했어요.
네. 어.
사랑이 있으면요.
아, 잘 안 보이죠.
평수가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십몇 평짜리 빌라였지만 누우실 때 손가락에는 오브다이아가 이렇게.
네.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예.
맞아.
그랬겠네요.
네.
아, 고생했다.
힘들지?
미라님의 마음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좀 갈등이
아, 매기가 과연 메인이 될 수 있을까요?
방이 있는데?
싶다는 생각은 계속
아, 진짜로?
주는 거야? 아, 진짜?
어떻게?
전세로 가자, 어디로 가자, 어떤 동네로 가자 그냥 딱 얘기해도 좋을 것 같다 생각했어.
음.
네.
Oh my God.
왜, 왜, 왜?
아, 진짜 이러지 말자.
아, 어떡해. 이러지 말자라고 하시지만 좋아하셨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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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 거야?
예. 직진이 멋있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지금 막 신혼집 보고 왔는데.
네.
있는 자막에서 나와서
거절할 수가 없다.
눈사람 만드는 생각까지 하고 오셨는데.
그러니까. 노래도 그게 있잖아요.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아, 예, 예.
지금 나타난 거예요, 지금.
나는 내가 절대 절대 안 흔들릴 생각으로 내려갔는데 너무 직진하시는 거야.
음.
완전 이렇게 흔들었어. 근데 그냥 왜 이렇게 나한테 직진해? 약간 이 마음이었는데 사실
사실?
마음을 좀 걱정하고 있었어.
어머? 아, 왜 그래.
어, 저기 오셨네? 오!
왜, 왜, 왜? 손님이었어?
이 그림 뭐야? 이 그림 뭐야?
둘이 왔나 보다. 어, 오, 야. 싱글 파티로 합류를 하셨다고?
미라 씨 왜 왔지?
계속
아, 뭔가 미라님도 이 자기의 마음을 공표를 하면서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싶으신 것 같아요.
네. 음. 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 동우 씨는 어디 있고?
우리 우리 신동우님 지금 서성이고 있어요. 복도를.
한 시간째 혼자 있어야지.
계속 안 오고 있대 지금. 네.
한 시간째?
시간 보내.
와, 아직도 안 오셨구나.
아, 저기는 커플존으로 둘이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조금 동우 씨가 좀 많이 섭섭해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좀 그럴 것 같아요.
마음이 얼마나
목이 타죠.
기다리는 시간이 계속 길어지면 길어, 길어.
오해가 쌓이죠.
아니, 술을 많이 드신 것 같은데 얼굴이 빨개요. 세 분의 매기가요.
네, 예.
다 직진남이에요.
아, 우리 건희님, 진우님, 승원님.
네, one pick이 정확하게 있어서 그 여자만 내가 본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아.
없구나.
갔어?
어떡해.
어, 아 갔나
아, 자기 방으로 갔나 보다, 동우님이. 아. 하... 아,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선택하기가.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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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잘 갔다 왔어? 아, 한잔 하면서 기다린다고 했는데.
인터뷰하고 왔어. 어?
어?
나 인터뷰하고 왔어.
인터뷰 오래 했네?
오래 하진 않았어.
어색해. 어색해.
너가 오래 있었던 거야.
오래 오래 했었기를 바라고 미라 씨가 얘기를 했는데.
아.
정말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
오, 그래, 솔직하게 얘기해줘요.
아, 사람이 되게 재밌어.
음.
그리고 표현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런 표현하는 그만큼이 오빠한테 있었으면 너무
어떡하냐.
백 퍼센트 완벽할 것 같은데 오빠는 이게 최선의 표현일 스타일일 것 같은데
아. 아, 비교를 하잖아.
동우님은 좀 진중하신 스타일이구나.
너무 다르니까. 연애하기 좋은 사람이랑 결혼하기 좋은 사람을 굳이 나누는 사람들이 있잖아.
어.
어.
나는 항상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치, 이건 항상.
네.
내가 만약에 지금 결혼할 나이여서 결혼을 하겠다면 너랑 결혼할 것 같은데 연애는 좀 더 재밌는 사람이랑 하고 싶다 약간 이런 얘기 막 들은 적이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딱 그런 느낌일 것 같은 거야.
음.
약간 막 너, 나를 더 재밌게 해줄 것 같은 사람은 솔직히 말하면 진우님이긴 하거든.
더 재밌을 것 같은 분이 진우님이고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은 느낌이 동우님.
그게 나눠진다는 나눠지면은 난 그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해.
어, 네.
연애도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은 사람이랑 결혼해야
멋있다, 멋있다.
맞아요.
맞는 얘기지.
뭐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는 없는 개념인 것 같아요.
네. 동우 씨가 네. 재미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피지컬이 재밌잖아. 동우 씨가 뭔가 미라 씨를 놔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바람. 네. 아, 아쉬울 거 없다.
네, 너 이렇게 흔들릴 거면 가.
가라. 오.
나 왠지 그럴 것 같아.
아니 노래 뭔데? 노래 왜 야릇해요?
블루스가 흐릅니다.
어.
예, 이태원의 밤이 짙어갑니다.
어머, 어머, 어머.
네.
야, 스킨십.
오메 오메 오메.
쪼물쪼물.
좋아 좋아.
남자 치고는 그냥.
괜히 그냥 손 크기 자랑하고.
어머,
어머, 핏줄 힘주고. 아유,
아유.
좋고.
왜 이렇게 화가 나셨대?
여기서 더 가까워지면 그냥 합체되겠는데?
뭘 합체?
야, 뭐, 예. <laughs> 합체란 단어. 합, 합이란 단어 조심하셔야죠.
합체.
예, 예. 어, 위험하다. 예.
내가 되게 쉽게 빨개져. 나 진짜 온몸이 다 빨개져.
온몸이 다 빨개진다는 얘기를.
봐도
돼! 봐도 돼! 좋아요, 좋아요. 아.
짠할까요, 짠?
아, 봐서 앉으라고?
어머머머.
어메.
어머머머.
응.
아니, 다은님이 그냥 끼쟁이야.
아, 예, 예.
원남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원남 씨 원래 밝았는데 약간 사람이 점점 흑화되고 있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앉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런 우연이 <laughs> 그러면서
간다 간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바닥이 먹고 싶다고 하셔서 가서 뒤를 돌았는데
아,
마술 아니에요, 마술?
자리 빼앗겼어.
아, 너무 웃기다.
어머, 어머, 어머.
이야.
우원남 자승원이에요.
이야, 다은님 이거. 이야, 거의 뭐 무슨. 예.
화장실 좀 갔다.
아니야, 참아, 참아. 참아, 가지 마.
너무 많이 빨개?
와, 야, 우리 승원님도 예, 이거 살벌합니다, 멘트가.
내일 최종 투표가 무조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응, 응.
한 명 고르는 거? 어떻게 할 거예요?
너는 변함없고?
아직.
그러니까 다은 씨는 계속 저렇게 떠보고 자기 의견을 확실하게 아직 얘기를 못 하셔.
아, 이거
상처인데?
왜? 아니, 아니.
아니, 원남 씨 왜 이렇게 안 와요?
그러니까.
큰 거예요? 예, 난리 났는데.
근데 여기 물어봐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옆 같이 안, 앉아서.
아니, 기욤 씨 끝까지 살아남았다?
누군가가 계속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네, 있어요.
예.
아, 우선 정리가 됐냐고요?
아, 정리보다 뭐 어떻게 한마디 있었으면 해도 되고.
기욤 씨.
없으면 그냥.
약간 한마디.
한국말 더 늘었어.
아, 기욤 씨는 그냥 사내 엠씨로 보직을 변경하신 거군요.
네.
예.
뭔가 이제 굉장히 또 직진이시잖아요. <laughs> 직진이시잖아요. 좀 그래서 약간 설레.
이제 뭐.
조용해지는 거야.
설렌데 설렌데.
너도 벗었네. 더워요?
어, 이거 봐. 이것 때문에.
난 또 어깨가 예뻐서 그런 줄 알았지.
야,
야, flirting man.
야, 이제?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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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어머머머, 어머머.
연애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니까 아, 지금.
아니, 다은님도 이렇게 좀 여지를 주셨네.
말해준 사람.
응?
아.
너무 달달하다.
근데 이거 약간 살짝 이렇게.
어머머머. 제 개인적인 여성의 촉으로는요.
네. 네네.
다은 씨가 승원 씨한테 마음이 더 있어요.
진짜?
네. 막 끼를 막 승원 씨한테 더 부리는 거 보면.
아, 그런 게 있구나.
네, 그럼요.
설레는 것도.
아, 우리 게러기타 어떡해.
근데 이제 <laughs> 우리가 이제 오전에 그 막 프로필 막 이런 거 했을 때 그 결혼고사 막 이런 거 했을 때 사실 더 잘 맞는 쪽은 <laughs> 이쪽이었거든요. 음, 음.
약간 아까랑 비슷한 느낌이 연애할 남자, 결혼할 남자 이런 느낌으로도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지금 이성과 이성과 본능에서 지금
난 지금 이 말을 하는 게 되게 힘들었어.
그래, 아 진짜 고생했어.
이성과 본능에
저 같은 경우에는 본능적인 끌림이 일 순위입니다.
그치, 원남은 난 너 본능적으로 끌리는 건데 널 날
음,
사실
지금 조건을 생각하는 거야?
음.
이런 거지.
그렇게 들렸을 수 있어요.
어.
네.
아니 얼마나 본능적이어서 그 게러기따를 쳤겠어요.
현실과 좀 타협을 해서 그런 뭐 약간 이런 느낌이라 다은님에게 좀 화가 많이 났고 불쾌했어요.
오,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불쾌했대. 또 삐졌어. 또 삐졌어.
어.
잘 삐져.
그런 것 같아.
그쵸.
나는 이성 간의 본능과 이성일 둘 중에 뭘 선택하면 난 본능이거든요. 본능은 이길 수 없어요. 난 이성이라는 건 나는 남자로서 매력이 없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나는 그거 자체가 그냥 너무 기분이 더러워요.
아, 원남 씨 완전 흑화했어요 지금.
기분이
기분이 더러워요.
술 많이 취하신 거 아니에요?
여자가 싫어요.
우와!
계속 얘기해.
본능적으로는 끌리지 않는데 현실적으로 그냥 와닿은 능력이 좋다.
계속 얘기해.
나는 그 말이 너무 빡쳐가지고 나는 내가 어디가
와.
와.
내가 키가 작냐 몸이 안 좋냐
말리고 있어 주변에서.
그 여자가 어딜 나한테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난 집에 갈라고. 난 진짜 집에 갈라. 너 너무 직구만 꽂아서 너무 부담스럽게
아니, 술 살짝 취한 것 같아.
생겼어. 아니, 그래놓고서는 나한테 뭐라 하는지 알아? 왜 딴 여자랑 얘기해? 뭐 X이 없어. 나는
야, 엄청 화났네.
우와, 우와.
뭐라 생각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난 지금 기분이 지금 진짜 나빠.
이런 말이 있습니다. 탈덕한 팬이 가장 무섭다.
그런 느낌이에요.
덕후였는데 이제 안티가 돼버린 거예요.
완전 안티가 되신 거죠. 네.
배신감이 충분 충분 할 수 있어요.
자기 감정에 엄청 솔직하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좋아할 때는 한없이 막 달려가다가 싫어지면 한없이 싫어지는 거야.
네. 음.
약간 양은 냄비 스타일.
아, 그러네. 팔팔 끓죠.
네. 조금은 더 이성적으로 접근할 필요도 있다.
아, 너무 지금.
네. 네.
아, 생각이 많아 보여.
음. 아, 그냥 강남 산다 그럴 걸 그랬나.
그러니까.
좀 의욕이 없어지신 것 같아요.
회문 씨가 유진님 앞에서 또 다시 웃음꽃을 폈거든요.
아.
원래 잇몸 만개였는데 중간에 잠깐 힘듦을 겪다가 다시 밝아졌어요, 사람이.
신혼집 얘기를 해야 돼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딱히 상관없어요.
아주 현답이에요, 현답.
맞아. 여기서 지금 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 좀 달래주려고 하는구나.
뉴 썸남 앞에서.
음. 어, 왔어, 왔어, 원남.
누구, 누구?
원남, 원남.
아.
안녕하세요.
중간에 지금 끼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 눈치 없이 또 껴, 거기를. 아.
저는 사실, 저는 사실.
아, 사이에 두고.
유진님이 저를 뽑아줄지 예상 아예 못했어요.
어, 나도 먼저 이렇게 다가가는 스타일 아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판이 깔려있잖아요. 대화할 기회가 별로 없더라고요.
비켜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그걸 지금 알았어? 근데 유진 씨처럼 상대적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바뀔 수 있는 타입이 확실히 회문 씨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네. 음. 음.
그러니까 화린 씨랑은 둘 다 서로 주춤주춤 했거든요.
음. 아.
어.
조심하세요.
오?
왜, 왜 조심해? 왜?
어머, 선전포고야?
아! 같은 또 유진 씨를 두고 둘이
음.
생각 안 했던 것 같은데 제대로 라이벌이 되겠다.
맞네. 이제 회문 씨가 또 유진 씨에게 마음이 가면서 삼각관계.
이 세 사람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
과연 유진 씨는 오늘 어디에 앉을까요?
야.
오, 옥택연 같아, 옥택연.
진짜 똑같다.
그죠?
진짜. 어, 이건 대박이다. 유진님의 선택은
어디가? 어디 갈 거야?
지나쳤습니다.
어.
정말.
아.
저한테 안 오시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 당장.
성민님한테 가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진 않았습니다.
어제 밤에 성민님이 비타민도 챙겨주고 짐도 sweet하게 들어주시고 엄청 챙겨주시는 모습이 인상 깊었잖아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성민님께서 아, 뒤에서 다 네, 세팅을 하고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이따가 비타민 줄게. 내가 원래 자기소개할 때 멘트 하나 뺀 게 있는데 내가 힘이 세니까는 나 만나면은 무거운 짐 들 일 없을 거라고 <laughs> 그거 하려고.
어.
아침부터 힘들어.
남자.
그치.
제가 여기 일주일인가 이주일 전까지 고민했거든요. 나올까 말까.
안 나왔으면 나 집 갔을걸? 안 나왔으면
아, 직진이네요.
아, 나
아니, 요즘 어디서 flirting을 배우시나 다들?
없으면 그냥 말고 그런 스타일이라.
엄청 갑자기 적극적으로 변하셔서 인상 깊긴 했어요. 근데 그게 회무님 때문인지 헷갈리긴 하네요.
계속 옆에서 저렇게 쳐다보나요?
<laughs> 너무 티나. 그냥 드세요, 혼자.
앞에 누가 안 오면 식사를 못 하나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아.
그냥 외롭게 해도 돼.
나도 파이팅 넘치게 유진님한테 다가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래. 그래. 그래, 가죽 자켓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왜 오늘 가죽 자켓 입었어? 어머머.
가나요? 화이팅!
어, 옥택연 가나요? 옥택연!
와, 근데 이 머리 스타일이니까 진짜 닮으셨네.
시럽 엄청 달달하게 보여서.
안녕하십니까.
이야, 직진하신다.
야, 야, 야.
직진하신다. 와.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설마 무릎 위에 앉는 거예요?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어, 어, 어.
아니, 저런 성민 씨 무릎에 앉으면 웃기겠다. 아, 아무도 안 비켜주네.
네,
안 내줘, 안 내줘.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 같으면 했는데. 비집고 나 같으면 했는데.
<laughs> 차라리 하지.
아, 어색하죠.
내일은 최종 프로포즈의 날입니다. 내일의 선택을 위해 데이트를 신청하세요.
데이트하자.
와. 오, 지금 바로.
와. 타이밍, 사랑은 타이밍입니다. 네.
와.
데이트를 신청하세요.
데이트하자. 데이트하자.
와, 진짜 멋있다.
약간 약간 드라마 느낌이었어요.
응.
데이트하자. 데이트하자.
데이트하자. 제가 유진이라면 아무도 안 궁금하겠지만 저는 성민.
네. 아, 성민.
무조건.
무조건.
네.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니, 너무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에 대한 확고한 지금 표현.
어.
직진은 언제나 좋은 거예요.
네. 아, 그렇죠.
예.
바로 설레죠.
바로 설레죠.
심쿵. 네.
아, 여기 너무 귀여워.
아. 네.
그거 알려줘. 두 번째로 찍은 사람. 궁금하다, 진짜로.
아니, 그거 궁금해서.
그 사람이지? 서울대 그분?
난 무의미하잖아.
세무사?
내 표는 무의미하잖아.
왜 무의미해?
무의미하지. 본인은 지금 살아있는 현재 진행이고 나는 과거, 과거인데?
죽었어? 아니, 근데 내 표도 무의미할 수 있는 거지. 솔직히 거의 싱글즈에서 그냥 커플 돼버리면 그냥 끝인 거고, 거기서도 솔직히 선택한다고 우리가 데이트하는 것도 아니잖아.
본인이 궁금하잖아.
아, 그래도 궁금한데 뭐 만날 수도 없고 뭐.
안 궁금하다고 해야지.
아, 좀 진짜.
어? 말을 자꾸.
아니, 미주 진짜 화났네, 미주야.
신경이 쓰이는 걸 수도 있나 봐요, 예수 씨가.
음.
내가 어떤 사람을 두고 그 사람이 궁금하대. 그 사람이, 그 사람과의 대화의 오 분이 너무나 인상 깊었대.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해봐. 본인 마음이 어떨 것 같아?
근데
맞아. 음, 지금 지금 기분 나빴어.
아니, 오 분 안에 저렇게 많은 생각이 있었는데 십 분 주어지면 어떻게 할 거야, 이 둘에게.
음.
윤주가 훨씬 좋지. 그리고 뭐 우린 이미 시간을 많이 썼고 뭐
비교 훨씬 좋다 이런 표현이 좀 별론데?
그건 의미가 없어.
너밖에 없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쵸. 지금 윤주 씨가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나한테 어떻게 좀 어필해줘라는 걸 던지는 거거든요.
어. 아! 들었어요?
어, 뭐, 뭐, 뭐라고 했어요?
나 여기 이러고 있다 사십오 분 들어오면 어떡해.
그래서 갈 거야?
어? 아니지.
그냥 마주해.
뭐 아니 마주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아, 저 계속 여지를 준다니까?
응.
영진님은 하얀 거짓말을 아예 못하나요?
근데 내가 계속 그 말을 꺼낸 이유는 뭔 줄 알아? 그 마음에 느낀 거에서 내가 계속 궁금한 게 아니고 그 후로 하는 대처가 난 계속 궁금한 건 거야. 근데 그 대처가
음, 윤주님은
아, 대,
되게 성,
정확하게 본인의 감정을 예, 말씀을 해주네요.
<gasps> 대처가.
그 대처가 아 상황이 안 되니까
이제는 이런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나도 궁금해지네.
좀 아주 이상한 소리 많이 했어.
그러니까 자꾸 그 상황에 대한
그 상황을 이렇게 볼
그러니까,
핑계를 대니까.
일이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어, 만약 만약 그게
싱글들끼리 얘기하는 거고 우리는 아마 안 할 것
음.
되는 상황이면 그니까.
같은데. 아니 그거 안 하는 거야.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그치, 그치.
커플은 커플끼리만 하잖아.
근데 또 지금 상황 얘기를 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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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지금 다른 지금
안, 안 할 것 같은
음.
주제가 달라요 지금 대화가.
근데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이게 될 줄은 몰랐지.
그냥 난 관심 없어. 이걸 듣고 싶은 거예요. 여자 입장에서는.
저 변명을 듣고 싶은 게 아니잖아.
어.
각자 갈 길 갈까?
갑자기?
와, 윤주님은 거의 마음이 정리되는 수준인데?
내가
그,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저희 그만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밑으로 내려가자고.
지금 이렇게 오면 영진님도 화가 앞설 수가 있어요.
선택은 빨리 할수록 좋은.
이렇게 피드백이 오니까. 그러니까 서로가 성향이 달라가지고 지금 오해가 쌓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윤주가 내 생각을 한번 해보면 사실 아 물론 나도 이 오 분에 이렇게 나도 그런 나도 짜증나지만 오 분이 큰 건 아니거든.
아니, 이 오 분에 일하는 나도 짜증난대. 제발.
그 오 분 대화가.
아니, 그.
근데 저녁이 되면서 내가 스스로 짜증났던 게 뭐냐면 어 그분이랑 말을 못한 게 나도 스스로가 아쉬운 거야. 신경 쓰이고.
아, 근데 영진님도 실제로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근데 이런 그냥
음.
확답을 못 준 거네요, 지금.
윤주가 그렇게 낚이는 것처럼 나도 환경을
음.
응?
탓하게 되더라고. 근데
야, 근데
어.
이 상황에서 윤주랑 그냥
진짜 솔직하네요. 진짜 솔직한 말이네요.
가는 게 맞나?
오, 야. 영진님은 자기를, 솔직한 자기를 다 꺼내가지고 얘기를 해주면은 나를 이해할 것 같은 느낌인 건데, 윤주님 같은 경우는 어?
어.
너가 진짜 마음이 이랬다고?
음.
하면서 마음이 또 다치는 거죠.
어. 모르는 게.
난 쌍방향이고 싶어.
와, 쌍방향.
아, 아 마음을 확 정리하셨네요, 윤주님.
정리하는데도 오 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둘이.
음.
아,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저희
어?
싱글즈로.
지금 난 관심이 없어. 이건 건 거지. 내가 듣고
그치.
그래.
싶었던 말은. 이 사람이 모르고 있는 거야.
음, 그런 것 같아.
아.
자기 마음을.
아.
자기 움직이고 있는 방향을 모르고 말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
와, 윤주 씨도 진짜 똑똑하다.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자각시켜준
음.
네 감정에 솔직해져봐.
거지, 그 사람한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차 안으로 달았어요, 그 사람들이. 최선이 여기 있으니까. 근데 저 사람한테는 내가 차 안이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음.
아.
아, 그렇게 배신감 들 수 있죠.
제 스스로한테 좀 미안했어요. 내가 왜 내 스스로가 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질 않았을까.
야, 참 쉽지 않네요. 와.
그냥 한여름밤의 꿈이었어.
사랑이란 게, 아, 모두가 시인이 됩니다.
아.
예.
사실 이 둘은요, 거의 연애를 이미 한 거나 다름이 없었거든요.
그럼 진짜 헤어진 것 같아.
진짜 그냥 이별이 왔네요.
어. 평생 서로 몰랐던 사람들이 평생 알고 지낸 사람처럼 지내다가 다시 헤어지면 평생 모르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아, 그러네요.
예.
저 오 분이 뭐라고.
아.
저 지금 시발점이 오 분이 됐잖아요.
아, 아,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시, 시발점, 시작점, 시작점.
시작점, 아, 예, 예. 화 많이 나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예.
아휴, 근데 그,
<laughs> 두부를 전자레인지 오 분 돌리니까 두부가 터졌어요, 지금.
아, 너무 정확한 비유다.
예. 예, 예. 두부가 터져버렸어, 지금.
아,
이런 거 저 버리자.
버렸어.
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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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화가 많이 나셨어.
와.
내가 여기까지 와서 그렇게 진심으로 하려고 했는데 못 만나고 가는 게 아쉽다 생각하면 싱글존에 남는 게 맞는 거 같아.
커플존에서 싱글존으로 입장합니다.
어?
어, 아, 누가 들어왔는데?
아. <laughs>
어, 감히 예상을 좀 해보자면 영진 씨가 정신 차리고 다시 윤주 씨를 잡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잡힐까요? 전 안 잡힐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윤주 씨가 안 잡힐 것 같아. 어.
어, 그냥 개인적으로 둘이 다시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크긴 해요.
하긴, 예, 예.
일 대일이었으면은 알콩달콩하고 애틋하게 할 수
셋이 더 갑니까?
아, 뭐야?
있는 그림이었는데
아, 야.
아, 저.
잘했나요?
다대일 데이트.
아.
네.
누가 더 잘했어요?
일단 스튜디오. 헤어 메이크업.
아, 스드메도.
아, 스드메 나왔네.
이제 시작인 걸.
예?
아우.
예식장이요?
선택을 포기한 남자분들과
와, 끝나도 끝난 게 아니야.
여자분들은 커플 팰리스를 떠나야 합니다.
이야.
누나 왜 울어요?
어. 왜? 원남아 또 어떻게 한 거예요?
너무 미안한 거야. 원남이한테 미안할 짓을 하신 거네, 지금 우리 다은님께서.
아니요, 제가 봤을 때 원남이가 울짓을 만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늘 특별히 구 회 스포일러 영상.
네. 오!
오, yes, yes.
엄청난 반전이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 과연 이 어떤 선택을 할지.
음.
와,
아. 어?
무서워.
아, 어, 어떡해.
와.
아니, 저렇게 사람이 바뀌어도 돼요? 막장 드라마 끝판왕 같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그니까요.
어쩌면 이렇게 흘러오는 이 스토리 자체가 운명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음. 어.
그러니까 진짜 운명은 그 순간이 아니고 이제 찾아올 수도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
음, 여러분, 구에 미쳤습니다.
여러분 정말 안 보시면 미칠 거고요. 봐도 미치겠거든요. 근데 네, 근데 그래도 잠은 자야 돼요.
<laughs> 어, 맞네요. 네.
여러분, 그래야 정말 재미있게 여러분 결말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남은 구 회 십 회도 꼭 엠넷에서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임한별 안녕.
아이키였습니다. 안녕.
와, 미쳤네 이거 진짜. 이렇게 된다고?
와, 진짜 나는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진짜.
야.
사람 일은 진짜 모르는 거야.